일단 좀 두 가지 측면에서 짧게 말씀드렸으면 좋겠어요. 뭐 하나는 지금 이제 조국 신당의 우선순위 번호를 받은 자들의 면면이 계속 밝혀지고 있는데요.
예.
이들의 도덕성이라든지 그리고 위법성 등이 계속해서 밝혀집니다. 이 크기만큼이나 조국 신당의 지지율이 거품일 것이다. 그리고 남은 12일, 13일 동안 이러한 부분들이 좀 면면이 계속 밝혀질 것이다라는 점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저 보면은 이제 남은 건들 문제가 된다면은 수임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이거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미는 격이죠.
예.
지금 이미 최근 1년 동안에 41억의 재산이 증가했습니다. 그럼 이미 41억을 수익을 냈다라는 소리인데요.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지금 20대 초반에 평균 연봉을 보니까 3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20대 초반에 청년들이 진짜로 130년 일해야지 되는 돈입니다. 저게. 130년을 하나도 안 쓰고 모았을 때 지금 41억이라는 돈이 돼요. 근데 저것을 지금 불과 1, 2년 만에 재산 증식을 하고 남은 건은 수임하지 않을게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미 다 먹을 거 먹고 오리발 내미는 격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에 이종근 변호사, 지금은 변호사죠.
네.
이종근 변호사 같은 경우는 죄질이 아주 나쁘다라고 판단이 돼요. 왜냐하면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유사수신 사기 범죄나 그리고 다단계 사기 범죄에 대해서 검찰 당시에 정말로 이름이 높았던 검사 중에 한 명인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네, 대검찰청에서 진짜로 최고의 전문성을 인정하는 검사들에게만 주는 블랙벨트를 수여받은 사람입니다.
네.
네, 그러면 여기 다단계 사기업자들이나 유사수신 범죄 사기 가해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 사람이 가장 전문가인데 이 사람이 변호해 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내가 죄목을 덜 수 있다라고 생각할 것이고요.
네.
네, 그리고 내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22억을 변호비로 지출할 생각을 하겠습니까? 내가 이미 죄가 있다라는 거 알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지금 항상 피해자들을 위한다라고 해왔던 사람이 정작 변호사를 개업하고 나서 이러한 막대한 이익을 받으면서 피해자들을 외면했다. 그리고 그것을 위선으로 계속해서 포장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비단 한 명의 도덕성의 문제가 아니라 조국 신당의 후보들 면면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계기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예. 예.